여자 배구 경기가 한창인 화성 종합경기타운을 찾았습니다. 현재 화성종합경기타운 실내체육관은 IBK기업은행 알토스 배구단이 홈 경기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창단 5년차에도 불구하고 지난 시즌에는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등 엄청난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생팀이 이렇게 엄청난 성적을 보여주는 데에는 화성 시민들의 배구 사랑도 한몫했다고 하는데요. 탄탄한 팀워크와 실력을 바탕으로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이번 시즌에 임하는 각오 또한 남다를 것 같은데요.
화성 팬 여러분, 또 저희 IBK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지금 약간 주춤하고 있지만 응원해주시면 꼭 우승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supporting us thus far, especially at our home games in Hwaseong. I just hope that you still continue our support, and it's always great to see your faces at every game. Thank you.
현재 V리그 2위로 순항 중인 IBK기업은행 알토스 배구단. 이번 시즌에도 챔피언의 위풍당당한 면모를 보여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